이천이십오 구역공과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성품, 여행. 이십사 과 경청. 경청은 마음을 기울여 주의 깊게 듣는 자세를 의미합니다. 이는 상대방을 존중하는 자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경청하는 자가 타인을 존중하며 경청할 수 있습니다. 일. 겸손한 자의 경청. 솔로몬은 자신에게 백성을 다스릴 능력이 없음을 깨닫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습니다. 경청하는 태도는 자신이 모든 것을 알지 못한다는 것을 시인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겸손에서 시작합니다. 우리 삶에서 중요한 것을 선택하거나 결정할 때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숨기지 않고 겸손하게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경청하는 마음을 부어주십니다. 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의 경청. 솔로몬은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백성을 올바르게 다스릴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이 왕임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자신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 마음의 중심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관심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기를 기뻐하시는데 그 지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주어집니다. 삼. 복을 받은 자의 경청. 하나님은 솔로몬이 지혜를 구한 것에 크게 기뻐하셔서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지혜, 곧 듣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것까지 넘치도록 부어주셨습니다. 이는 솔로몬이 하나님의 음성을 경청했기에 받은 복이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주님의 마음으로 타인의 목소리를 경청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겸손한 마음에서 경청이 시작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복을 부어주십니다.
말씀. 열왕기상 삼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구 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십 절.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십일 절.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십이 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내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암송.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 요점. 경청하는 성품은 주의 깊게 들어 상대방을 이해합니다. 본문 이해. 솔로몬은 왕으로 해야 할 역할을 잘 감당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맡겨주신 많은 백성을 올바르게 다스릴 수 있도록 듣는 마음, 즉 지혜로운 마음을 달라고 간구합니다. 이는 단순히 백성을 다스리는 능력이 아니라 올바른 판단과 경청의 자세를 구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억울함과 오해가 끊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꿈꾼 솔로몬의 기도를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고 더불어서 부와 명예도 허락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경청과 공정한 판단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시는지를 보여줍니다. 말씀, 속으로. 일. 솔로몬은 하나님께 무엇을 구했습니까? 듣는 마음, 즉 경청의 마음을 구했습니다. 이. 솔로몬에게 허락하신 듣는 마음은 어떤 상황에서 빛을 발했습니까?
두 여인이 아이를 두고 다투던 사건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삼. 하나님은 솔로몬의 기도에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솔로몬이 구한 듣는 마음과 함께 많은 복을 주셨습니다. 묵상 이야기. 미국의 저명한 정신분석학자인 칼 매닝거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듣는 일은 신비한 자력을 가진 창조적인 힘입니다. 사람들은 자기 말을 잘 들어주는 친구의 곁에 머물고 싶어 합니다. 누군가 우리 말에 귀 기울여 줄 때 우리의 존재는 만들어지고 열리고 확장됩니다. 나는 이 진리를 깨달은 뒤부터 모든 사람에게 애정을 갖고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처음에는 하찮고 지루한 이야기뿐일지 모르지만 곧 그들은 거기에 마음을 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놀랍고 생생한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드러냅니다. 경청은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모두에게 혜택을 주는 놀라운 능력입니다. 나눔. 경청이 유익이 된 경험을 나누어 봅시다. 기도. 솔로몬에게 주신 듣는 마음을 내게도 부어주소서. 적용. 다른 사람의 말을 끝까지 경청하는 성숙한 성도가 됩시다.